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지금 막 유월 업데이트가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을 텐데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몰라서 애매하게 말해봤습니다. <laughs> 여튼 이번 유월 업데이트는 방어 쪽에선 크래프트 스테이션이 추가됐고 공격 쪽에선 유닛들의 신규 레벨이 나왔지만 무적이 너프 같은 너프를 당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가 방타가 더해진 십칠 홀 풀방에 기존에 쓰였던 조합들이 여전히 통하는지 한번 써보고 얼음 블럭을 활용한 공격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조합인데 바로 사복제 예티 드래곤 조합입니다. 무적이 너프 당하면서 이제 비행선 무적이 풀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 조합이 가장 타격이 클 텐데 미니언 프린스는 쌍다크 조합에 아처퀸은 자이언트 화살하고 액션 피규어고요. 로챔은 투명 전략이 아니기 때문에 추적 방패와 로켓창입니다. 자, 공격을 들어와서 방출기가 안 부는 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이거는 아홉 시 쪽으로 그냥 드래곤을 다 뿌려가지고 아주 단순한 조합이죠. 미니언 프린스하고 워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홀을 잡으러 갈 텐데 이게 사실 무적이 너프 당한 게 맞습니다. 이 비행선 한정에서는. 그러니까 홀이 너무 먼 쪽으로 가면은 위험해요. 그러니까 홀이 약간 멀지 않는 그런 쪽으로 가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제가 홀을 정리했고요. 자, 자이언트 화살 쏴가지고 반대쪽에 있는 거는 못 잡았지만 어쨌든 지금 방출기는 잘라냈습니다. 방출기는 위쪽에도 방출기가 있는데 드래곤이 잡아줄 것 같고요. 미니언 프린스 어디 갔지? 어, 미니언 프린스 여기서 이제 다크 그곳을 날려가지고 monolith를 느리게 만들어주고요. 어, 로얄 챔피언은 요 위에다가 로켓창과 추적방패를 써서 대공포 라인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monolith는 일단 잡아냈고 그 다음에 지금 신규 어, 방어타워인데 어, 지상 공격만 할 수 있는 지금 그런 방어타워다 보니까 아주 무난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처퀸은 공격을 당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아처퀸은 공격을 당할 수도 있고요. 로챔도 공격을 당할 수 있지만 스피릿 폭스가 달려있어서 지금 일단 석궁을 정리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홀 먼 쪽으로 공격을 들어가기에는 리스크가 좀 생겼다 라고 볼 수 있지만 홀이 너무 멀지 않고 주요 방타들을 복제로 제대로만 정리하면은 사실 무적 너프 당했다지만 여전히 공중조합 중에 가장 강력한 공격조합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예티 복제 드래곤 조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조합은 지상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일렉트로부츠 라인 정리 발트라입니다. 바바킹 지진스 버리고 아처퀸 아까랑 똑같고요. 워든도 아까랑 똑같고 로얄 챔피언은 로켓창과 추적방패를 빼고 일렉트로부츠와 신속을 챙겼습니다. 자, 배치를 보시면은 이번에 새롭게 나온 크래프트 스테이션의 후크 선장, 아니 후크 타워죠. 후크 선장이 아니고 어쨌든 이 후크 거리를 제가 활용해서 일렉부츠 라인을 쓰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투명이 풀리면은 땡겨갑니다. 그러니까 땡겨가는 걸 활용하는 그런 느낌으로 간단 말이죠. 미리 투명으로 가려주고요.
미리 안 가려주면 로챔이 아예 하겠죠. 근데 스피릿폭스가 좀 빨리 죽는 게 아쉽긴 한데 이렇게 투명으로 가지고 신속 써줍니다. 그러니까 적 센터로 바로 파고들 수 있다는 게 오히려 후크를, 후크 선장을 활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인데, 자, 여기서 이제 또 투명으로 한번 더 어, 가려가지고 어, 분노 마법 타워까지 잡아버리고요. 클랜성까지 좀 빼야겠다. 자, 클랜성까지 조금 빼줍니다. 아우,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시운 넣어주고 퀸 넣어가지고 자이언트 화살을 쏴주면 되겠죠? 자이언트 화살 쏴서 오, 방출기 날아갔고요. 완전 게이드. 자, 그 다음에 바바킹 여기 한번 넣어주고 얼굴 한번 넣어주고, 네, 워든도 넣어주고 주인시기에 그 다음에 발키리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트리라이더를 이렇게 싹싹싹싹 넣어가지고 갑니다. 그 다음에 힐러도 사사사삭 넣어주고요. 벌룬도 사사사삭 넣어가지고 가는데 퀸이 너무 사이드로 돌면 안 되는데, 근데 독마법 안 썼네. 그리고 로얄 챔피언도 이제 제가 끄집어내 줄 겁니다. 여기다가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주고 바바킹 나오네. 자, 로챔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이제 무적이 사실 뭐 이제 너프를 당했다지만 그렇게 크게 지상 조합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거든요. 여기서 이제 힐책 무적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오라 안에 포함만 되면은 바깥쪽에 있더라도 들어오면은 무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너무 좋죠. 그게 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바바킹 스킬 써버리고요. 뭐 어디로 돌든 돌자. 뭐 바깥쪽으로 지금 다 돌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아직 마법이 엄청 많습니다. 아처 미리 넣을 때 있나? 아처 여기 미리 좀 넣어주고, 분노는 요 오른쪽으로 갈 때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분노 한번 깔아주고, 그 다음에 해골 마법도 뒤쪽에 하나 써주고, 독마법으로, 독마법 매길 데는 없네. 독마법 매길 데는 없지만 어, 넬름이를 여기 넣어가지고 임페를 좀 정리하는 걸로. 어, 넬름이가 세거든요. 한번 얼려주면은 잡아줄 것 같고, 본대병력 쪽에 또 분노 깔아가지고 헤드헌터 역시 정리 유닛, 법사도 정리 유닛, 아처도 정리 유닛. 독마법은 아까 클랜성한테 썼어야 됐지만 지금 써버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발트라에도 오히려 왔다 갔다 하면서 무적을 한 번씩 더 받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상 조합에 있어서는 오히려 좋다. 그리고 오히려 후크 선장을 활용하면 일렉푸초 라인 정리가 더 좋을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공격은 아까 공격 방법이랑 똑같지만 신규 마법 아이스 블록을 챙겨가지고 조금 다른 방식으로 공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 배치를 보시면은 크래프트 스테이션의 그 화염 스피너 한번 발동하면은 스위치가 켜져가지고 공격 끝날 때까지 계속 공격하는 그런 방타인데, 이것도 일단 일렉트로부츠 라인 정리를 위해서 로챔을 넣어줍니다. 로챔을 넣어서 대공포 잡을 때는 한번 가려주고요. 좋습니다. 이제 스피릿 폭스가 한번 더 투명호를 걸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발동돼가지고 공중이든 지상이든 공격을 하는 그런 방타죠. 자, 투명을 한번 더 가려가지고 안으로 파고들게 하고요. 스피릿 폭스도 투명 좋았어. 자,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는 이제 임페를 가려주면서 안으로 파고들게 오라 데미지로 정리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피릿 폭스 투명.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투명 한 번 더 걸어주면 어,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복귀를 써줍니다. 클랜성은 안 나왔지만 어쨌든 일단 정리는 됐고요. 자, 이제 가면 되겠죠? 어, 얼걸 넣고 트리라이더에 발키리에 준식이에 벌룬에 힐러에 바바킹, 워든 들어갑니다. 퀸은 사이드 쪽에 넣어가지고 자이언트 화살하고 시즈 훈련소 넣어주고요. 헤드헌터 넣어서 상대 바바킹 견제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이스 블록을 제가 쓴다고 했는데 아이스 블록을 앞쪽으로 가는 유닛들한테 이렇게 써주면은 몸빵을 해준단 말이죠. 자, 일단 로얄 챔피언 넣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분노 마법타워 발동될 때 아이스 블록을 앞쪽에 써주면은 바바킹이든 트리라이더든 몸빵을 해줍니다. 그리고 얼골하고 클랜성 유닛이 나왔을 때 지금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힐책 무적 들어가고요. 자, 분노 깔아서 빠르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이스 블록을 조금 조금씩 써가지고 앞쪽에 있는 유닛들에게 걸어주면서 약간 뒤쪽에 있는 유닛들이 딜을 넣고 스위칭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공격을 하시면, 그런 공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앞쪽에 이제 아이스 블록을 해가지고 다 거는 게 아닙니다. 앞쪽에만 걸어서 몸빵을 내주고 뒤에 있는 유닛들로 딜을 넣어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해골 마법으로도 어그로 끌고요. 모놀리스 쪽에 바바킹 아직 지진 스물도 안 썼고 지금 보이십니까? 남은 거 안 써도 로챔 스킬 안 써도 로켓창, 바바킹 스킬 안 써도 완파입니다. 그러니까 앞장서는 유닛들에게 아이스 블록을 걸어주면서 뒤쪽 유닛들에게 딜을 맡기고 앞쪽 유닛들에게 몸빵을 맡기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죠. 거기에 뒤쪽 유닛들이 이제 아이스 블록 걸린 유닛들을 앞장서가지고 앞질렀을 때 그때 또 아이스 블록을 써가지고 계속해서 스위칭을 하면서 공격을 한다고 하면은 약간 무한 무적 느낌으로다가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 정도까지 썼는데 나중에 프로 선수들을 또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공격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이번 유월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뚱뚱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